이번 주도 순위 발표 여러분들.
더 떨어졌으면 이거.
아, 나 많이 떨어졌을 것 같은데.
아, 나 떨어질 밖에 없는데.
와, 미치겠다.
아, 나
사실 순위 발표를 왜 하느냐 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 수 있지만 이 순위는 말이죠. 매주 여러분들이 투표해 주신 결과로 팬미팅 때 순위에 따른 베네핏이 있습니다.
대기실이 다른가?
그래서 이 순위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주 투표 결과 2차 투표는 2주간 진행이 됐고요. 무려
16,669분이.
대박!
와, 진짜 많이 하셨다.
와. 지난번에 9,000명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이번에 16,690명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여러분들 궁금하시겠습니다. 과연 순위의 변동이 있을지.
꽂지마, 꽂지마 면하자.
드디어 오늘은 투컷하고 자, 우리 허성태 씨가 오늘 또 함께 해주셨는데 아쉽게도 지난 우리 인사모 모임에는 두 분이 함께 해주지 못했어요.
지난주에 또.
더 떨어지는 거 아닌가?
근데 이럴 수도 있어요. 매력 어필을 했는데 떨어질 안 나와서 매력 어필을 안 했는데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오히려 그렇지.
자, 과연 오늘 투표 결과는 어떻게 나올지. 자, 봉투 주십시오. 저도 못 봤어요. 아, 우재가 일어났는데 이쪽으로 주시네요.
제가 볼 때 보고 절로 들어온 것 같은데.
자, 여러분들, 저도 지금 처음 봉투를 열고 순위를 봅니다.
아, 이제 진짜 떨린다. 아.
자, 여러분!
우와! 대박이다, 진짜.
왜?
정말. 아니.
그냥.
야.
우재 앉아있어.
갑자기.
야, 갑자기 홍만이 다급하다.
앉아있어.
야, 홍만이
이거 갑자기 무슨 상황이야?
너 홍만이 다급한데 자꾸 그러지 마.
자, 미리 얘기 드립니다. 대반전입니다.
떨어졌나 이거는 슈퍼 대반전, 슈퍼 대반전.
홍만아.
아니야.
야, 한 번 쳐, 일단 쳐.
아니야,
일단 쳐, 임마.
아, 얘다.
아, 그럴 수 있겠네.
자, 봉식 씨 1등. 봉식이다, 봉식이.
쳐, 임마.
아니요.
진짜?
자, 일단
홍만이네, 홍만이.
아니야.
5위부터 발표합니다.
아, 5위가 좋아, 5위가.
아, 나 지금 너무 놀랐는데?
와, 대박이다, 진짜.
홍만이.
자, 지금 너무 놀랐어요.
아, 설마 난가요?
자, 지금 이거 근데 이유가 있어. 이 결과는 여러분들도 납득이 되는 결과일 겁니다.
맞아.
납득?
큰일 났다.
5위! 5위는 투컷입니다.
어?
5위요? 자, 1위에서
누구야?
아니.
야, 당장 내려가, 당장.
너 엄마 내려와, 엄마.
와, 야, 한 주 안 나왔다고 이렇게 된다고?
자,
아, 타블로가 이번 주 안 해줬네.
안 올렸구나. 타블로가 안 해줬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5위 투컷 4단계 하락 1,552표.
근데 이거 경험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5위 정도는 안 착한 거예요.
자, 근데 일단 지난번에 스케줄 때문에 못 오신 게 영향을 미쳤어요.
와야 돼, 와야 돼.
자, 5위는 투컷입니다.
자, 다음은 4위입니다.
아, 4위.
4위 괜찮아. 4위 괜찮아.
4위 괜찮아.
4위.
4위 괜찮아.
4위 괜찮아.
정준하.
아, 이래도 좋다.
4위 김광규입니다.
어?
김광규?
김광규.
아니 그거 했는데요?
진짜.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안전.
이루어집니다.
차근차근히 내려오네.
자, 지금 3위에서 한 단계 하락을 했고요.
3위에서 3위.
자, 2093표입니다.
형 1위였잖아.
감사합니다.
진짜 차근차근 내려온다.
1, 3, 4가 되죠.
내려온다.
자, 다음 3위입니다.
오.
3위. 3위는요.
현봉식.
아이,
현봉식입니다. 야! 현봉식입니다.
와. 매력보이 미쳤다 진짜.
정말.
아니 계속 오르네.
아니
그냥 가만히 앉아갖고.
야, 넌 뭐?
그냥 살살 이렇게 흘리는데 순위는 계속 올라가고.
아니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 이번 주는 천혜향하고 귤 까먹은 거밖에 없어요.
매력 있어.
근데 이게
그리고 지난주에 그 멘트가 되게 셌어요.
어떤 거예요?
그 팬분들한테 투표해달라고 독려해달라고 그러니까 시간 있으시면 안 바쁘시면
야.
한 표 해주세요.
바쁜 와중에 시간 남으면 한 표.
저 이번 주에 투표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 너무 매력있다 진짜.
별명 현봉식. 아, 지금 무려 2172표입니다.
야, 이게
야, 이게 이럴 수가 있나?
별놈이 되는 거야.
자, 지금 3위는 현봉식 씨인데 2단계 상승.
네.
광규 형은 1단계 하락. 투컷은 4단계. 그러니까 투컷은 이유가 있어요.
네, 안 나오셔서.
이게 이제 사실은 진짜 우리 방구석 프로듀서 여러분들이 객관적이고 냉정해요.
그리고 골수 팬들이 없어요.
네. 없어요.
아, 있어.
있어.
아니 인사모 안에서는 이 한 주에 하는 걸 보고 이걸로 판단을 하시네 진짜로.
맞아요.
1위 1비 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지금 우재가 얘기한 대로 팬덤이 있으면요 웬만해선 순위가 바뀌지 않습니다.
그렇죠. 원래 고정이에요, 고정.
고정이에요.
근데 이게 한 주에 그 영상을 보고 이걸로 막 이렇게 바뀌니까 와, 너무 재밌다.
네. 맞아요. 자, 다음은 6위 발표합니다. 6위.
6위. 6위도 좋다.
6위여도 감사할
6위. 6위.
아, 나을 것 같다.
6위. 최홍만입니다.
홍만!
최홍만입니다.
홍만! 홍만이요.
잠깐 이게 한 손으로 들린다고? 우와, 씨.
야, 이거요.
야!
알았어.
9위에서 6위. 9위에서 6위. 와!
이게 모두
야, 그렇지.
와, 진짜.
집중해줘. 아, 해줘.
이게 된다, 이게 돼.
야, 내가 기쁘다, 내가 기뻐.
나 트로피인 줄 알았어요.
나 지금
저도 지금 트로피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들어가지고.
아, 이거 들어봐봐. 이게 들린다고 이게?
와.
와, 이런.
오, 안 돼. 이거 못 들어.
와, 이거 진짜.
아니, 이게 이걸 한 손으로 어떻게 와, 이거 안 이걸 어떻게
들어봐. 이거 안 이거 한번 다시 들어봐. 다시 들어봐.
저는 간단해. 저는 간단해.
아니, 이거 무슨 말인지 알아.
아니,
못 들어, 못 들어, 우리가.
야, 이거 한 20kg 되겠는데?
와. 자, 일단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제주에 계시는 썸녀께서도 활짝 웃고 계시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나네.
순위가 요동치죠.
내가 9위네.
내가
자, 다음.
내가 9위야.
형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야, 나.
나.
자, 다음 7위.
자, 7위, 7위, 7위.
나 7위라도 하자, 씨.
7위.
7위여도 행복하다.
제발.
하하입니다.
아, 형이다.
잠깐, 하하 형.
그래서 그럴 수 있지.
방금.
아, 농구를
뺐어야 돼.
농구발.
농구가 컸네.
자, 도전. 뭐 하는 거예요?
이게 개인기예요, 개인 추억이에요. 뭐야 이게?
어렵네.
아니, 농구가 이렇게 악영향을 미치나?
3단계 알아.
형, 이 정도는 몰랐지.
아, 네. 냉정하시다. 내가 근데 대신 내가 잘해내면 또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이번 주에.
자, 근데 여러분 지금 순위를 보셨지만 잘해내면 순위가 급상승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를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맞아, 맞아. 진짜 한 주 한 주 확확 바뀌니까.
자, 일단 7위 하하. 자, 다음 2위입니다. 2위.
난 2위가 좋아.
2위. 준하 형이지 뭐. 경환인가?
허경환입니다.
어? 허경환이야?
나 딱 좋아.
나 1위인 줄 알았는데?
아니, 왜?
와.
꼴등이다.
지난주에 똑같아요.
야, 경환아, 너 축하한다.
2위예요.
이거 팬덤 있는 거야.
아, 나 저 팬덤 있는 거야. 저 팬덤.
야, 이건 팬덤이 있는 거야.
생겼어.
자, 지금 남은 분은 한상진, 허성태, 정준하 씨인데요.
남은 애들 보니까 약간 기대감이 있네. 남은 애들을 보니까 아, 약간의 기대감이.
야, 아까
자, 1위!
야.
1위!
1위!
1위.
1위! 방석 프로듀서 여러분들이 뽑아주신 1위는? 1위! 1위는 허성태! 일까요?
역시 내가 그냥.
정준하! 일까요?
자, 왜 상진이 형은 빼요?
더 날조하게 만들지 마.
한상진 일까요?
아, 나한테 힘이 안 실렸어.
인사모 2주차 1위!
아니야, 진짜로.
한상진이다. 준하 형. 상진이다.
대반전의 기적을 이뤄내 정준하! 정준하!
와,
풍선이 컸어.
오케이. 진정성 있어.
기분이
안정준하.
아, 인정.
아, 몽식. 야, 바가지 논란에서 1위까지.
야, 이제 바가지 쇼 해도 되겠다.
아, 이거 또 다음 주에 뭘 준비해야 되나 이거.
야.
실망했어.
이제 열기구 안에 들어가면 되겠네.
와, 대박.
이제 애드벌룬 준비하려고.
그러니까 정준하 씨가 지금 주식으로 따지면 급등락이 굉장히 심해요. 지금 오늘 상한가 친 거예요. 지금.
오, 그러네.
6단계가 상승.
와, 지금 무려 4,311표, 6단계가 상승을 합니다. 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축하해요, 축하해요.
오늘 준비를 해야겠다, 사진요.
애절함이 있어야 되네.
자, 이제 두 분 남았습니다. 허성태 씨.
야, 성태는 2위였었잖아, 처음에.
자, 과연 상진 씨가 한 단계 더 내려가느냐, 아니면 허성태 씨가 2위.
아니, 이게 의미가 없어요, 이게.
난 의미가 커.
아니, 둘 다 같은 회사잖아.
자, 지금 같은 회사.
아니, 매니저 너 다 가져가, 그냥.
회사에서도 우리한테.
데려가, 다. 아, 나 진짜.
자, 오늘의 2주차 9위. 한상진일까요? 허성태일까요? 9위는? 9위는?
데미지 뭐.
허성태 씨입니다. 허성태 씨입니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아니, 근데 그걸 좋아한다. 저렇게.
야, 그걸 좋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 저,
야,
아니,
다 보내, 매니저 다 보낼게.
괜찮아. 괜찮아.
여기 같은 회사잖아.
축하한다.
아니, 야, 나는 팬덤이 있는 거야.
685에 490.
내 등수를 지켰잖아.
야,
야, 내 걸 지켰다 나는.
근데 출연을 안 하셔서
주제가 아, 너무 컸어요.
너무 컸어요.
여러분, 이게 나름대로는 어떤 이 순위의 변동이 이렇게까지 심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 이거는 정말 객관적으로.
진짜 투명해. 맞아요.
정말 그 주의 그 느낌을 그대로 이 투표에 담아주셨어요.
네. 그냥 정확하게 지난주 그 매력 발산 그걸로 거의 투표가 됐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순위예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2주차도 순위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와, 와.
자, 여러분들 순위에 따라서 자리를 이동해 주세요.
제일 잔인한 시간이다.
와, 나.
진짜 가기 싫어.
야, 1위 했어, 1위.
아, 좋다.
아, 축하합니다.
아유, 봉수야.
야, 준하 형이 1등으로 올라가니까 저 셔츠가 이제 루이 보이네.
아, 좋다.
자, 어쨌든 요 순위 일단 상승 하락이 좀 있었습니다만 허성태 씨.
네.
좀 어떻습니까?
아, 그거 꼭 나와야겠습니다. 저 드라마 때문에 제가 피치 못하게 제가 참석을 못했는데.
당연히. 예. 그러니까 매력을 보여주지 못한 게 조금 약간 이유가 좀 된 것 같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투컷 어떠세요?
아, 좀 안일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2주차 투표 때 그 압도적인 표 차이를 보고 좀 마음을 너무 놓고 있지 않았나. 네네네.
그래, 뉴욕 안 갔어야 돼.
투컷이 이제 처음 사전에서는 꼴찌했다가 그 다음 주에 1위.
1등을 했다가.
지금 이제 5위. 사실 뭐 급등락이 굉장히 좀
하위, 상위, 중위를 다 겪었네요, 이렇게.
예, 앞으로 좀 열심히 해서 다시 한번 탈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밑단으로만 안 가면 됩니다. 여기가 이제 마지노선입니다. 저도 이제 팬분들께 좀 어필 좀 해야 되나.
아, 이제는 해야죠. 이제는 적극적으로 하셔야 돼요.
노숙주점에 또 모여야죠.
네.
안 되겠다.
멀리 계신 해외 동포 여러분, 해외 근로자 여러분.
근로자.
와, 멘트가.
멘트가 와.
예.
몇 년도에
해외 동포 여러분, 숨어 계시지 말고 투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가장 무서운 건 제가 얘기했지만 현봉식 씨예요.
봉식이는 계속 올라가.
제가 아마 첫 주차 모임에서 아마 입덕몰이상이라서 천천히 계속 올라갈 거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네.
실제로 그렇게 되고 있어요, 지금.
자, 지금 그 봉바오 지금 꾸준합니다. 어떠세요?
신기하네요. 예.
아, 멘트 봐라.
저 호흡이 달라.
신기하네.
아, 근데 본인이 이렇게 꾸준히 올라가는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진짜 모르겠어요.
알잖아.
재수없다.
이거 다 코트 다
이렇게 하는 거.
지금 서로의 마음을 잊고 새로운 꿈을 만들어 또 다른 세계 찾아가 만나면 좋은 친구 너는 내게 어때 좋은 친구.